와, 네. 어, 배고프다, 배고파. 아, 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파주까지 저희가 찾아온 이유요.
네.
바로 맛있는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파주축산 한우마을.
사실 이 파주가 또 이 고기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네, 그 중에서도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특별하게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 축산 식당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뭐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네. 네.
그만큼 다양한 것들을 볼 수 있다라는 거겠죠.
네, 네, 네. 식당이기도 하고 마을이란 이름을 붙인 이유가 그만큼 많은 소들이, 질 좋은 소들이 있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음. 네.
과연 그 내부에 얼마나 좋은 소들이 있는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어우, 입구에서부터 벌써 뭐 정말 황금소가 있네요. 네, 들어가 보시죠. 자, 이곳은요, 어, 여러분들 보시면 이 맛있는 소 고르는 법이 이 빨간 불기가 많이 나는 소, 그리고 그 마블링, 마블링 한번 쫙 보여주시죠, 감독님.
어. 네. 마블링. 마블링도 마블링인데 이 또 사장님께서 고기에 대한 자부심이 여기 상태에서 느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야, 우리 파주축산 한우마을 이거 보세요.
네. 이재용 회장님이 주신 거네요.
네.
네, 이재용 회장님께서 주신 상패들 굉장히 많이 있고, 앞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곳은 이제 식당으로 운영이 되기도 하고 정육점으로 운영이 되나고 하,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그 이유는 이제 정육점으로 하면 일반 식당보다는 조금 더 싸게 고기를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그렇다고 알고 있어요.
라는 생각이. 이 옆에 또 식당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네네네.
여기 끝났어요?
네.
<laughs> 네.
아니, 일단은 저는 내부를 꼭 보여드리고, 아유, 식사 중이시구나.
아, 네.
아유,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laughs> 식사 중이신데.
네, 뒤에는 안 보셔도 됩니다.
네네.
네.
<laughs>
사장님, 우리 가게에 장점 뭐가 있을까요?
좋은 고기를 팔고 있습니다. <laughs> 맛있고 좋은 고기요.
그러니까 앞에 제가 잠깐 의문을 드렸던 게 식당하고 정육점 같이 한다라고 하면은 고기가 좀 더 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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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중보다는 좋은 등급에 비해서는 좀 싸지요.
좋은 등급에 비해 저렴하게 드실 수 있다라는 장점.
예. 착한 가격입니다. 예. 네.
사장님, 저희 가게에 가장 추천하는 메뉴는 어떤 건가요?
예. 아, 메뉴는 저희는 다 맛있습니다. 예.
아, 이거 자신감인데.
예, 그럼요. 저희는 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국수를 끓이면 육수를 직접 내서 하고, 그리고 된장을 끓이면 된장을 담은 된장을 갖다가 쓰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
전부 다 맛있는 이 식당, 우리 사장님의 인터뷰였고요.
예, 예.
끝으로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뒤로 오지 말고요.
네네.
손만 드시면 돼요.
<laughs>
뒤로. 뒤로 이렇게 사장님.
네네.
여기서 손 이렇게 흔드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많이 오세요.
전통시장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네, 아유, 잠깐만요.
함께 했고요.
이게 식사 중이어가지고 저희가 갑자기 찾아왔는데 내부 한번 보시죠.
야, 내부 제가 좀 끝까지 가볼게요.
그러니까 사실 그냥 정육점 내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정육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직접 고른 고기를 구워 드실 수가 있죠.
아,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요. 아, 이
그리고 신뢰가 되는 게 우리 파, 신뢰가 있는 것이 어, 신뢰가 아니라 신뢰가 가는 것이 들어오자마자 상패를 보셨잖아요.
네.
그죠?
아, 상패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자신감이잖아요.
어, 음, 맞아요.
우리 집 이만큼 맛있다.
맞아요.
자랑할 수 있다.
맞아요.
최고다.
그렇습니다.
이엔에이도 굉장히 많은 그런 상패들 이곳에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곳은 바로 파주 우리 축산 한우마을. 아, 마을 함께 오셨는데요. 여러분들 이 딱 이 간판 보시면 등산하고 배고플 때 바로 내려와서 고기 구워 먹고 소주 한 잔 먹고 막걸리 먹고, 야, 그러면은 집에 가는 길이 너무 행복하겠어요.
아, 행복하죠. 그거야말로 진짜 지금 이 코로나 시국에 힘든데 힐링을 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네. 맞아요. 여러분 좋은 음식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투풀이죠, 투풀. 네, 투풀 한우. 네, 아주 질 좋은 한우 이곳 파주축산 한우마을에서 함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많이 오세요!